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LG 울트라PC 노트북인데요. 카톤 박스 크기가 상당히 작죠. 리뷰용 제품이라 이미 개봉실은 절단된 상태고요. 모델명은 일삼유디 오영 엔 지엑스 삼십 케이입니다. 원산지는 중국이고요. 윈도우가 포함되지 않은 제품이라고 되어 있네요. 박스 측면이고요. 인텔 씨피유를 사용한 제품이고, 옆으로 밀면 역시 카톤 박스 재질의 원 박스가 나옵니다. 액세서리라고 옆에 써 있는데요. 열어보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액세서리 박스에는 전용 어댑터 십구 볼트 삼 점 사이 암페어를 사용하고요. 역시 제조국은 중국, 그리고 접지 방식의 전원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앱 설치, 스마트폰 연결 방법이 나와 있고요. 오토바이 엘지 둘러보기, 노트북 설치 안내서, 서비스 안내장이 들어있습니다. 제품 보증서 포함이고요. 보증기간은 일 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은색이고요. 외관을 살펴보면 좌측면에 전원 단자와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두 개, 그리고 그 옆에는 마이크로 오 핀 단자로 유에스비 이 점 영이나 랜 어댑터를 연결하는 포트라고 합니다. 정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우측면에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사극 이어 마이크를 쓸 수 있는 헤드폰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켄싱턴 락 보안키 홀이 있습니다. 뒷면이고요.
아랫면, 특이하게도 스피커가 아랫면에 있습니다. 양쪽에 있는 게 내장 스피커고요. 네 개의 둥근 고무발로 지탱을 해주고 가운데 품질 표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한 손으로 들었을 때도 이 정도 사이즈고요. 엘지전자 로고는 좌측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각으로 번쩍이게 새겨져 있고요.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언제나 이 키보드에는 보호 부직포가 끼워져 있죠. 이쪽에 웹캠, 그리고 그 옆에 상태 표시 엘이디, 상단에 두 개, 측면에 두 개의 고무 실리콘 받침이 완충을 해주고요. 하단에 엘지 로고가 있고 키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상태 표시 엘이디가 보통 전면에 많이 있는데 얘는 뒤쪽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도 우측 상단에 있고요. 마이크도 보통 스크린 쪽에 많이 위치하고 있는데 상태 표시 엘이디 가장 좌측에 있는 구멍이 마이크 구멍이라고 하고요. 인텔 코어 아이쓰리 십 세대 프로세서를 내장하고 있다고 하고요. 터치패드는 버튼과 터치 부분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깔끔해 보이죠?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이렇게 하얀 엘이디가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고 있는데요. 전원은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엘지 전자 로고가 나오면서 부팅을 시작합니다. 다나와 체험단으로 체험해본 제품이기 때문에 다나와 이름으로 오에스가 깔려 있는데요. 상당히 빠르게 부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팬 소음을 확인해 보면 가까이에서 들어보겠습니다. 상당히 저소음이죠? 지금 점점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약간의 소음이 발생을 합니다. 이 제품이 얼마나 슬림하고 작은지 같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십오 인치 일반 노트북과 비교를 해봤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에이치피 십오 인치 노트북인데요.
엘지 십삼 인치 울트라 피씨의 언박싱부터 부팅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